여러분 이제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하고 청원경찰법에 대한 내용들을 알아볼 건데요. 물론 저는 이제 청원경찰법 강의를 맡고 있는 이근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청원경찰법은 뭐 청원경찰 시험에 있어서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내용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먼저 한번 이런 얘기를 드려볼게요. 청원경찰법이 그 언제 제정이 됐고 왜 어떤 이유 때문에 이 법이 필요했는가, 그거를 한번 조금 설명을 드린 다음에 뭐 그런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에 한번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뭐냐면요, 우리가 우리나라는 좀 외국하고 좀 특수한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남북이 분단돼 있는 분단 국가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꾸준하게 북한에 의한 어떤 뭔가 공격의 위협 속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한 어떤 중요한 시설에 대해서 군인 또는 경찰이 들어가서 어떤 경비 업무를 보는데 한계성에 부닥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생긴 게 바로 청원경찰법이다. 그리고 청원경찰 제도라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볼게요. 어떤 경찰의 경우는 어떤 인력을 너무 많이 둘 수가 없다. 또 군, 군 같은 데는 군에 갈 재원이 한정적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중요시설 어떤 경비 업무를 뭔가 일정한 사람들에게 민간이지만 맡겨가지고 제대로 경비 업무를 쓰게 하려면요, 그 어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신분 보장을 해줘야 되고, 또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합당한 급여를 지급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일, 일을 열심히 할 건 아닙니까? 그래서 만든 제도가 청원경찰 제도예요. 그러면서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우리나라만의 어떤 고유한 제도가 청원경찰 제도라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청원경찰 뭐 도입 배경은 뭐 제가 얘기하는 그런 얘기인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떤 중요한 시설에 대해서 그 직장에서 책임을 진다. 그런데 그 저변에는 어떤 남북분단이라는 그러한 문제가 있었다고 여러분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한번 볼게요. 청원경찰법 제정과 관련되는 얘기에서부터 한번 봅니다. 청원경찰법과 관련해서요. 이 청원경찰법 제정과 관련해서 한번 보시면요. 제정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제정이 됐었어요. 뭐 우리 책에서는 여기까지만 얘기를 드렸지만요. 근데 제정이 된 다음에 거의 어떤 이거대로 잘 집행이 되지는 않았었어요. 그러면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때서부터 사실 본격적으로 청원경찰 제도가 어떤 집행이 됐다라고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최초 제정은 육십이 년이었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제대로 된 거는 칠십삼 년도에 재, 개정이 되고 나서부터 어떤 그렇게 됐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도 경비 업무의 분화라고 얘기가 나왔었지만요. 어떤 기존의 어떤 경비 업무를 경찰이 해야 될 그런 업무를 청원경찰이 부담을 한다. 그런 제도가. 그래서 결국 그 시설에서 어떤 해야 될 부분은 그 시설에서 책임을 진다. 그렇지만 경찰의 감독하에서 업무를 본다. 이게 바로 청원경찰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 다음에 청원경찰 관련되는 법의 구성이 있는데 그 몇 조 몇 조까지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뭐 구성을 한번 봅니다. 청원경찰법의 이거의 구성을 한번 보시면요. 청원경찰법이라는 그런 법이 있다. 청원경찰법이 있고 또 요 밑에 보면요. 청원경찰법 시행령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봅니다. 청원경찰법, 경찰법 시행령이 있다라고 보고요. 또 그리고 요 밑에 보면요. 청원경찰법, 청원경찰법, 경찰법 시행규칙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시행규칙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그러면서 청원경찰법은 이거는 법률이다가 보니까요. 법률이다 보니까 이거는 국회에서, 국회에서 제정도 되고 개정도 된다. 그렇지만 청원경찰법 시행령은 이거는 대통령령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시행규칙은요. 이거는 안전행정부령으로 돼 있어요. 정부령으로 돼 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돼 있는지 그 틀도 조금 얘기를 드려보면요. 우리가 법이라는 거, 법률이라는 거는 국회에서 제정 개정하다 보니까 국회 한번 통과하려면 쉬운 일이 아닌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뭔가 업무 시행 집행과 관련되는 구체적인 내용은 대통령령 또는 안전행정부령으로 정해놓고, 뭐 대통령령, 시행령, 시행규칙은 제정 개정할 때 국회 통과 갈 필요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적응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삼 분 체계로 나와 있다. 물론 이런 삼 분 체계로 나와 있는 게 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청원경찰법도 그렇다. 그러면서 이 청원경찰법에 보면요. 뭐 청원경찰의 어떤 배치, 그리고 임용이라든지 또 그리고 어떤 뭐 직무와 관련되는 것도 일부 나왔고요. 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신분 보장이라든지, 신분 보장이라든지요. 어떤 뭐 퇴직, 뭐 그런 관련성 있는 얘기들. 그리고 뭐 여기에 대해서 어떤, 어떤 뭐 벌칙과 관련되는 얘기, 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물론 몇 조 몇 조 하는 거는 여러분이 뭐 굳이 이거를 다 정리해서 뭐 암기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청원경찰의 정의와 신분과 관련되는 얘기를 한번 얘기를 드려봅니다. 그래서 뭐 청원경찰이에요. 이 장에 보면은 청원경찰의 경찰의 어떤 정의 이거를 얘기를 드리는데, 물론 청원경찰의 정의 중에서 물론 우리가 중요한 거는 청원경찰법상의 정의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 내용이 뭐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하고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얘기를 드려보면요. 청원경찰의 일반적인 정의 이런 건 한번 제가 얘기를 드려볼게요. 앞서 나왔던 것과 거의 같다고 보세요.
국가 중요시설에 대해서 경찰 또는 군을 통, 어떤 동원해서 지키기가 현실적으로 곤란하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민간의 어떤 그런 경비 업무를 써야 되는데요. 그렇지만 뭔가 경찰의 감독을 받게 하고, 그리고 거기 근무하는 사람한테 어떤, 어떤 자격을 강화를 하고 또 신분을 보장해주고 뭔가 뜻을 갖고 열심히 근무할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 그런 게 바로 어떤 청원경찰의 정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떤 자기가 근무하는 경비구역 안에서 경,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한 제한적인 업무를 보게 돼 있어요. 일반 경찰과 다르다는 거 아닙니까? 내가, 제가 만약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만약 종로구청 어떤 경찰서 소속의 경찰관이다. 그런데 내가 업무를 보, 보기 위해서 중구라든지 뭐 다른 마포구 가서 업무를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연장선상에서. 그렇지만 청원경찰은 그거는 안 돼요. 그게 어떤 한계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청원경찰법 정의에서 비교적 잘 얘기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어떠냐면요. 어떤 일정한 중요시설에 대해서 이 중요시설이 국가기관일 수도 있고 지방자치단체일 수 있고 또 그들의 어떤 그들이 관리하는 시설일 수도 있어요. 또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국내 주재 외국기관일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어떤 안행부령으로 정하는 일정한 어떤 언론기관 또는 어떤 항공기 선박 또는 통신사 또 학교 또 의료법인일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중요시설에 대해서요. 중요시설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어떤 경영자가 경영자가 어떤 경비 어떤 부, 비용을, 비용을 부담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부담을 전제 조건으로 해서요. 그래서 여기, 여기 어떤 부담을, 부담을 해서 청경찰 배치할 수 있다고 신청을 해준다. 그리고 어떤 이거는 지방경찰청장이요. 지방경찰청장이, 경찰청장이, 청장이 배치 여부를 결정을 해서, 그래서 그 제한적인 그 중요시설 경비구역 내에서, 경비구역 내에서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한 제한된, 제한된 경찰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이런 민간인이 청원경찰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청원경찰법상의 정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얘기를 드리면요. 이렇게 얘기를 드려볼게요. 청원경찰법상의 정의는요. 어떤 중요한 시설, 그 중요 시설은 국가기관일 수도 있고 지방자치단체일 수도 있고 또 그들이 어떤 관리하는 시설일 수도 있고 또 국내 주재 외국기관일 수도 있고 또 뭐 그리고 거기 언론기관일 수도 있고 어떤 금융기관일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항공기 선박일 수도 있고 거기 학교 법인일 수도 있고 의료법인일 수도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요. 여기에 대해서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한 그 경비구역 안에서 제한적인 경비 업무를 수행한다. 물론 이 청원경찰은 그 경영주가 지방경찰청장한테 배치 신청을 하고 지방경찰청장이 배치를 결정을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어떤 청원경찰이다. 쉽게 얘기하면요.
어떤 신분은 민간인이지만 그 경비구역 안에서 제한적인 경찰 업무를 수행하는 자가 청원경찰이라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청원지라는 거는 청원경찰이 필요한 시설의 시설주라는 그런 의미 개념으로 여러분이 정의를 잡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그리고 뭐 그 다음에 가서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가서 보시면요. 또 청원경찰의 신분과 관련해서는요. 신분과 관련해서는 그 원칙과 예외가 있다고 보세요. 그래서 먼저 어떤 어떤 이런 거 보는 거 아닙니까? 원칙을 얘기했을 때는요. 원칙을 얘기했을 때는 어떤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 또 예외, 어떤 공무원이 아닌 것으로 보고, 그리고 예외적으로 했을 때는요. 이거를 공무원으로 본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책에서는 요걸 순서를 좀 뒤바꿔 놨잖아요. 그래서 한번 봅니다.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를 보세요. 형법 또는 그 밖의 법령에 따른 벌칙을 적용할 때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무원으로 볼 때는요. 어떤 벌칙을 적용할 때 그렇다. 벌칙 적용할 때 이 의미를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어떤 공무원이 업무와 관련해서 뭔가 법 규정을 위반한 것과 공무원이 아닌 민간인이 업무와 관련해서 법 규정을 위반한 거는요, 그 처벌의 강도가 다르다는 거 아닙니까? 공무원이 더 강한 처벌을 받아야 돼요.